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주대학교 의생명과학과 이은정 교수님 뇌과학 연구실의 인턴 3인방입니다. 저희 랩실은 올해 새로 부임하신 이은정 교수님과 함께 태어난 따끈따끈한 랩실로 같이 꾸며갈 선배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려심 깊은 교수님과 열정적인 박사님과 함께 랩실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랩실에 대해 얘기해볼까요?
네, 저희는 우선 유동적인 출퇴근 시간, 틀에 구애받지 않고 생활할 수 있도록 교수님이 항상 배려해 주십니다.
저희 또 간식이나 회식 같은 게 잘 돼 있어서 교수님이나 박사님이 잘 챙겨주십니다. 오늘도 이거 끝나고 소갈비 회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다른 랩실과의 큰 차이점은 멤버의 구성인데요. 저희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교수님, 박사님, 3명의 학부생 인턴과 바이오 엔지니어 이렇게 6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소수의 인원이라 교수님과 박사님이 직접 코칭해 주시고 멤버들끼리 똘똘 뭉치는 친구 같은 분위기의 랩실입니다.
저희의 일과에 대해 소개드리자면 첫째,
C. elegans 관리 및 실험, 둘째,
데이터 가공, 셋째,
매주 한 번씩 진행되는 랩 미팅, 마지막으로
허전할 때 찾아오는 회식.
이렇게 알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연구실의 핵심 인력 박사님과 이야기 나눠볼까요?
박사님!
박사님! 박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은정 교수님 실험실에서 박사후 연구원을 일하고 있는 신민기입니다. 저는 예쁜 꼬마 선충을 이용해서 노화를 연구하면서 박사학위를 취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랩실에서 어떤 연구를 하고 계시죠?
저는 지금 노화 연구를 했던 예쁜 꼬마 선충 모델을 가지고 현재 퇴행성 뇌질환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single cell RNA-seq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Parkinson disease의 메커니즘 연구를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또 기회가 되면은 치료제 관련해서도 연구할 계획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우리 실험실은 퇴행성 뇌질환에 관심이 있는, 열정 있는 학생이면 누구나 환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주변 사람들하고 얼마나 조화롭게 지낼 수 있는지, 얼마나 배려심이 있는지를 크게 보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